안녕하세요, 독신남입니다. 제가 독일 온 지 근 삼십 년이 되었는데요. 구십일 년 십일월에 왔으니까 삼십 년이 거의 다 된 거죠. 그때는 고등학생이었는데 어느덧 사십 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구십일 년에 제가 독일에 와서 비자를 연장하러 외국인청에 가면 늘 부러우면서도 놀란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일본인들에 대한 대우였죠. 독일 외국인청에서는 유럽 시민들에게 당시 특별한 대우를 해줬었는데요. 뭐 이해가 바로 가죠. 같은 유럽이었으니까. 당시는 지금처럼 유럽연합이 공고하지도 않았고 이 유로화 화폐도 출범하지 않았던 시절이라 다른 유럽 국가 시민들이 독일에 오거나 반대의 경우에도 거주를 하려면 행정적인 절차가 지금보다 훨씬 까다로웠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인은 이 유럽 시민과 거의 비슷한 대우를 해주더라고요. 창구도 유럽 시민들이 사용하는 창구를 썼고, 물론 아주 유럽 시민들과 같이 똑같은 행정 대우를 해주진 않았겠지만 어린 제가 보기에는 당시 그렇게 보였습니다. 이렇게 일본인들은 다른 아시아 국가의 시민들에 비해서 특별한 대우를 받았었죠. 유럽 사람들에게 일본이라는 나라는 과연 어떤 나라일까요? 저는 늘 이 질문이 궁금했었습니다. 그리고 커서 제가 통역업을 하게 되었고 일 년에 한 오십 개 넘는 기업을 방문해보며 알게 되었죠. 일본이라는 나라는 이들에게 이런 존재였구나를. 그냥 돈 많고 잘 사는 옆나라 이웃나라로 생각을 했었는데 유럽에서 바라보는 일본이라는 나라는 좀 달랐던 겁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예는 각 분야에서 명확히 인정받고 있는 케이스기에 오늘은 빠른 진행을 위해 신문을 읽어드리지 않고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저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먼저 오늘 영상을 이어나가기 전 이 영상은 일본을 자랑하거나 일본이 어떤 나라인가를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이 아님을 밝힙니다. 저는 일본 불매운동에 동참하는 사람이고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주장하고 일본의 역사의식을 늘 비판해왔던 사람입니다. 저의 지난 영상 소녀상 기사를 보시면 제 역사관이 어떤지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린 일본을 넘어서 더 크게 성장하기 위해 일본이 과연 어떤 나라인지, 일본이 선진국에게는 어떤 존재인가를 정확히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 한국이 유럽인들에게 일본과 비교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답이 쉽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일본과 유럽의 실질적인 그 관계에 우리는 객관적으로 봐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어 올린다는 점 설명을 드립니다. 유럽 사람들에게 일본이란 어떤 나라인가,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 오늘 세 개 정도 생각해 볼 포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산업 역사, 오늘날의 산업 현장, 그리고 유럽에서의 일본 문화입니다. 시간을 좀 아끼고 이해를 돕기 위해 시청자분들께 질문부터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전 세계를 통틀어서 가난에 허덕이며 살다가 보릿고개를 넘고 또 거기서 열심히 살아서 개도국, 개발도상국이 되고 정말 또 열심히 일을 해서 오이시디에 가입한 나라가 다수 있죠. 이런 나라가 여기 오기까지 잘 쓰는 시장 전략이 있습니다. Fast follow, 바로 추격 전략이죠.
시장 개척자가 미리 시장에 진입을 하면서 잘못했던 것은 하지 않고 잘한 것은 카피해서 추격하는 전략인데요. 각 나라와 기업에 맞게 수정해 빨리 추격하는 전략, 돈도 별로 안 들고 효율성도 아주 높습니다. 물론 애플 같은 기업들도 가끔 이런 추격 전략을 하기도 해 이 부분이 논쟁의 소지가 있기는 합니다만, 개도국의 특징은 일단 추격 전략이 주요하다는 것은 모든 시장 관계자들이 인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개도국은 시장을 개척할 만큼 개발 비용, 연구 비용 등을 감당해내지 못하니까요. 그런데 이런 나라들 중 탈추격 전략, 즉 지식 기반의 사회로 들어가 새로운 시대를 여는 나라가 전 세계의 산업 역사를 통틀어 몇 나라가 될까요? 일단 지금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이지만 여기까지 이야기를 확장하면 논쟁이 많아지니까 어, 산업 부분 삼 차 산업혁명까지만 가지고 얘기를 했으면 합니다. 다시 여쭤보면 보릿고개를 넘을 만큼 정말 못 살다가 개도국이 되고 개도국에서 이제 추격 전략을 버리고 탈추격 전략으로 지식 기반의 사회에 들어간 나라가 몇 나라가 될까요? 답을 말씀드리면 이제까지 한 나라도 없습니다. 이제 이 경제 역사에서도 없었던 새로운 예를 한국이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어렵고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것이기에 우리가 이리 힘들어하는 겁니다. 분명 우리는 금방 올라왔는데 그래서 쭉쭉 갈 것 같았는데 삼만 달러에서 허덕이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우리나라가 오이시디에 가입한 날짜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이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의 가입서를 프랑스 정부에 기탁을 함으로써 이 시기를 기준으로 이십구 번째 정회원국이 되었죠. 그리고 나서 근 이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아직 우린 엘지와 삼성, 에스케이 등 대기업을 제외하고 탈추격 전략을 펼친다고 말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위기를 바꾼 것이 바로 한류죠. 최근 몇 년 사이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세계 최초로 fast follow 전략에서 졸업생이 되고 지식 기반의 사회로 들어가는 나라가 될 수 있다고 글로벌 시장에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한류의 파도를 타고 가능한 것이죠. 이런 한류가 성공하는 이유는 다른 어떤 나라도 갖지 못한 다양성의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이 다양성을 갖는 이유, 그 이유는 아마도 한국이 강국과 소국, 기쁨과 슬픔 모두 갖추고 있는 문화였고 역사적으로 다채로운 나라이기 때문일 겁니다. 땅도 작고 강도 고만고만하지만 그러기에 중국과 같이 과장하지 않고 내면에 집중해오며 예술성을 높여왔죠. 이 다양성에 대해서는 아마 다른 영상으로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현상을 두고 각 나라의 학자들이 어떻게 평가하게 될지 몇 년 후 그 나올 평가가 궁금합니다. 그러나 지식 기반의 사회로 들어갔다 하기 위해서 금융시장까지 완전히 움직여줘야 확정이 된다 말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즉 세계 각 금융기관이 우리 지식 기반의 산업에 투자를 하겠다고 나오면서 매력적인 산업을 갖출 때 비로소 우리가 선진국의 비즈니스 모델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계 글로벌 시장이 이제 주목하기 시작했죠. 이 부분 또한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산업, 모든 곳이 탈추격 전략을 펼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지는 각 분야에 계신 분들이 현재 그 답을 아실 겁니다. 그럼 일본은 뭘까요? 일본은 그냥 처음부터 자기들과 같은 반열에 올라있던 나라였습니다. 유럽이 산업화되어 갈 때 늦기는 했지만 일본은 같이 산업화되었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차 세계대전 때 연합군에 맞서 싸운 유일한 아시아 국가가 일본이었죠. 일본이 잃어버린 이십 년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경제 규모는 웬만한 유럽의 국가를 앞서고 있죠. 독일도 버거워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소재, 부품, 장비, 자동차 모든 면에서 유럽과 경쟁을 하고 있죠. 독일의 유명한 자동차 벤츠사는 전기차 생산을 위해 배터리 때문에 일본에 가서 비굴했던 경험도 있고요. 일본 자동차는 독일을 위협하기도 했었죠. 세계 최고 자동차 시가총액 도요타 시대는 독일인들의 자존심을 확 긁어놓기도 했었습니다. 일본은 처음부터 자신들이 극복하고 또한 협력해야 할 대상이었던 겁니다. 일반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시청자분들 중에 분명 제조업 쪽에 종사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의 화두지만 이 사 차 산업혁명도 그전 존재했던 어떤 플랫폼에 기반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그럼 공장을 돌리고 생산비용 발생 요소를 낮추고 혁신적으로 공장 관리를 하는 데 있어 사 차 산업혁명 전 어떤 얘기를 우리는 했을까요? 바로 티피에스, 이 시스템을 우리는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너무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제가 통역 들어가 보면 우린 아직도 이 티피에스 방식도 제조 현장에 녹아내지 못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대기업들은 다 잘합니다. 문제는 우리 기업 평균이 어떠냐는 것이죠. 사실 사 차 산업혁명까지 안 가고 이 티피에스 방식만 구현해내도 우리 중소기업은 엄청난 경쟁력을 확보하게 될 겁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티피에스는 뭘까요? 그건 바로 도요타 생산 방식입니다. 왜 제가 지금 이 대목에서 도요타 공장에서 운영하는 그들의 방식, 도요타 생산 방식을 얘기하냐면요. 놀랍게도 이 티피에스, 도요타 생산 방식이 전 세계 공장 운영에 있어 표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양은 린 방식이라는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이를 구현했지만 결국 이는 티피에스 방식이죠. 즉 일본은 전 세계의 제조업을 이끄는 시스템을 만들어낸 겁니다. 모든 기업 연수하시는 분들, 이를 통해 먹고 사시는 분들은 사 차 산업혁명이 붐을 타기 전 이천십육 년 전까지만 해도 모든 기업분들이 연수를 일본 이 도요타 생산 방식을 배우러 갔다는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도 수많은 삼성 임직원과 일본으로 이 도요타 생산 방식을 배우러 갔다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본으로부터 이 티피에스를 배워서 더 많은 결과를 창출하고 있죠.
한국뿐만 아니라 독일도 이 티피에스를 구현해 아직까지 쓰고 있는 중입니다. 즉 산업혁명은 유럽에서 일으켰는데 현재 공장이 돌아가는 그 시스템은 도요타 생산 방식을 통해 자기들이 배웠던 거죠. 유럽 사람들을 이렇게 산업의 관점에 있어서 가르쳤던 나라가 일본인 겁니다. 이렇게 일본의 영향력은 대단하죠. 독일과 유럽은 일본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이제 재미없는 산업 얘기가 아니라 문화의 영역에 있어 유럽인들에게 일본은 어떤 나라인가 살펴보면요. 모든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화가가 있습니다. 바로 빈센트 반 고흐죠. 천팔백팔십팔 년 이 아름다운 화가 빈센트 반 고흐는 예술의 성지 파리를 버리고 햇볕이 가득한 남프랑스 아를로로 떠납니다. 그는 왜 당시 예술가들의 성지 파리를 떠났을까요? 바로 일본으로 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일본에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당시 그는 동경했던 일본, 따사롭고 화려한 풍경을 가졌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자기 상상 속에 비슷한 남프랑스 아를로로 간 것이죠. 이는 당시 유럽의 화가들이 얼마나 일본을 동경했는지 보여주는 일화입니다. 고흐가 일본을 동경하게 된 건 당시 일본의 목판화 우키요에 때문입니다. 우키요에는 예전 국민학교 시절인, 아니 초등학교 시절이죠. 초등학교 시절 미술 시간에 다 해보셨던 건데요. 몇 개의 목판을 색깔별로 나누어 파고 각각의 목판을 종이에 눌러 찍는 단순한 거죠. 아마 저희는 학교 다닐 때 고무판에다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우키요에의 이런 목판화는 당연 단순한 형태를 띠고 명암에 아주 세밀한 차이를 만들 수가 없어서 색깔이 분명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단순하면서도 선명하고 장식적이었던 이 목판화는 당시 프랑스 예술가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던져주었죠. 관습을 떨쳐내고 새로운 기법, 즉 새로운 표현 방식을 찾았던 인상주의 화가들에게 바로 이거다 하고 답을 준 거죠. 이를 자포니즘이라고 부릅니다. 이 자포니즘에 심취해 있던 대표적인 작가가 바로 그 유명한 화가 반고흐였습니다. 어, 그는 벨기에에 살던 시절부터 우키요에를 수집했고 파리로 이사를 온 후 그의 소장품을 천팔백팔십칠 년 카페 탕브랭에서 전시를 할 정도로 열광을 했었죠. 그냥 일본에 푹 빠져 있었던 겁니다. 이미 파리에서는 이십 년 전 천팔백육십칠 년 파리 엑스포를 통해서 일본의 미술품과 공예품들이 선을 보였었고, 그 후 일본의 장신구와 미술품은 패션 리더들에게 필수품이 되어 왔었습니다. 이런 일본 문화의 확대는 많은 인상주의 작가들의 작품에서도 확인이 되고 있죠. 그 유명한 작가 마네가 그린 에밀 졸라의 서재에서 바로 이 우키요에가 걸려있기도 하고요. 지라르의 그림에는 기모노를 입은 게이샤와 일본의 장식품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반고흐가 얼마나 일본을 동경했는지를 알게 해주는 작품이 탕기 아저씨의 초상화입니다. 탕기 아저씨, 이 탕기라는 분은 당시 미술품 딜러이자 재료상이었는데요. 고흐같이 가난한 화가들에게 작품을 사주고 물감을 대주었던 아주 자비로운 인물이었죠. 그런데 이 반고흐가 그린 탕기 아저씨의 초상화를 보시면 뒷배경에 우키요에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탕기 아저씨는 그림에서 불상과 같은 모습으로 정면을 온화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사회주의자였고 당시 유토피아를 그리워했으며 그런 유토피아가 바로 일본이라고 생각을 한 듯합니다. 탕기 아저씨 뒷면 일본 목판화를 보시면 평화롭고 유쾌한, 그리고 고흐가 동경하고 있는 일본이 그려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시기가 바로 유럽의 천팔백육십 년대에서 천팔백구십 년대 분위기였습니다. 즉 일본은 유럽이 산업화될 때 같이 되기도 했지만 이렇게 벨 에포케, 아름다운 시기라고 불렸던 그 시대, 유럽의 산업혁명과 함께 유럽의 문화에도 지금 한류가 일고 있는 이런, 이런 바람을 일으킨 겁니다. 이런 트렌드가 바로 위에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자포니즘이었던 거죠. 어, 모든 사람들, 특히 세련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일본의 흔적을 가지고 있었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습니다. 유럽은 당시 이렇게 한류 같은 그런 일본의 스타일을 경험했었고 반고흐는 일본을 동경까지 하게 됩니다. 독일 조각가 발라흐는 일본을 너무 동경해서 어, 멀, 그 멀고 먼 길을 떠나 일본까지 가게 됩니다. 물론 발라흐는 일본에 가서 실망을 했고 독일로 돌아오는 과정 중에 한국이라는 나라에 머물며 경복궁에서 한국의 예술에 대해 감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 들려드린 이 세 가지의 얘기를 경험한 유럽인들은 일본을 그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그들은 일본을 강대국으로 볼만합니다. 그들은 자기들과 직접 이 차 세계대전에 싸워왔고 자기들과 오랫동안 경쟁국이었으며 자포니즘 일본의 제품과 예술작품을 사랑하기 넘어 일본을 동경까지 했었죠. 유럽인들에게 일본은 이런 나라입니다. 제가 유럽 속 일본을 설명해드리는 이유는 우리 한국이라는 나라를 더욱더 분명히 찾기 위함입니다. 나라는 존재를 알려면 너라는 존재를 알아야 되겠죠. 어, 나를 알기 위해서 혼자 산속에 살면서 내가 누구인지 알아갈 수는 없습니다. 너 안에 나, 상대방과 상호작용해서 나를 알아가는 것이고, 이는 상대방은 누구인가, 상대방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를 관찰해야 너 안에 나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이 서방 진영에 과연 어떤 존재인가 좀 더 객관적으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한다고 유럽 사람들이 이를 부정하게 되는 것은 아니죠.
우리는 강대국이고 일본은 작은 나라일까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전혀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맞는 말이기도 하죠. 우리의 긴 역사를 보면 일본은 그리 큰 존재가 아니었죠. 그러나 우리는 지금 근대사의 영향을 받고 있는 현대에 살고 있고 일본은 여전히 강한 나라입니다. 전쟁터에 나가는데 적에 대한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지 못하면 저희는 전략을 세울 수가 없을 겁니다. 강대국 일본과 맞서는 우리의 태도를 통해 우리의 강점과 약점이 나오기 때문이죠. 선진국이라는 이 플레이그라운드에서 일본을 넘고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유럽 속 일본을 더욱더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지식 기반의 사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분명해 보입니다. 이를 만드는 것이 한류이고 소녀상 철거 등 우리의 존재를 부정하려는 일본의 압박이 있던 것도 사실이죠. 그러나 한류는 일본이 생각했던 것보다, 그리고 어쩌면 시청자분들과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대단할 수 있습니다. 계속 앞으로 이와 관련 영상이 나올 텐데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류가 지금 유럽의 사회를 어떻게 파고들고 있는지를요. 일본이 천팔백 년대 말 자포니즘을 만들어낸 것 이상으로 한류는 더 큰 파도를 만들어낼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일본이 강대국인 것을 인정하지 않을 필요는 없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일본보다 더 큰 나라이니까요. 지금까지 독신남이었습니다.